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Leave Us Cows Alone 입니다. 한 명 이상 플레이할 수 있는 PNP Roll&write 게임이고요. 소를 납치해 가려는 UFO에 맞서 소를 지켜내야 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트지가 있습니다. 시트지는 장애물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는데 어떤 게임으로 할지 정해서 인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사위 총 7개인데요. 4개는 이 소의 움직임을 표시해주는 주사위가 있고요. UFO 움직임을 표시해주는 주사위 3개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소 4마리를 표시를 해야 되는데요. 처음에 출발 지점을 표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사위 2개를 굴려서 주사위 눈의 합 3이 나왔죠. 3에다가 동그라미 하면 되고요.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자, 나머지 3마리도 자, 이렇게 자, 5네요. 자, 5 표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8, 그 다음에 마지막 자, 9네요. 자, 이렇게 출발 지점입니다. 여기서부터 소 4마리가 출발을 하게 되고요. 이 중에 첫 번째 나와 있는 여기에다가 별 표시를 하게 되는데요. 이게 리더입니다. 리더 소가 여기 오른쪽에 팜까지 들어가게 되면 점수가 조금 더 높습니다. 자, 소 위치가 정해졌다면 이번에 쉴드 표시를 하게 되는데요. 8번, 11번, 14번 세로줄 중에 하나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표시하게 됩니다. 주사위 2개 굴려서 주사위 2개 눈의 합에 해당되는 곳에다가 표시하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소가 여기에 도착을 하게 되면 쉴드를 얻게 되는데요. 쉴드를 갖고 있는 소는 UFO가 잡으러 왔을 때 한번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면 선 플레이어 먼저 소를 먼저 이동시키는 phase를 진행하고 소가 다 이동이 된 다음엔 우주선 납치 phase가 진행이 됩니다. 자, 주사위 4개를 굴립니다. 4개를 굴렸을 때 1, 2, 3, 4, 5는 한 칸씩 이동이 가능하고요. 6이 나온 주사위는 2칸 이동이 가능합니다. 현재 같은 경우는 1, 2, 1, 1, 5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모든 소들이 한 칸씩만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동을 하면 되겠고요. 자, 해당 소는 대각선이나 가로나 세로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가만히 있거나 뒤로 가는 것은 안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소의 이동 방법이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하는 칸 중에 하나 골라서 표시를 하게 되고요. 도착 지점에다가 동그란 점을 찍어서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소를 어떤 방향으로 이동할지는 플레이어가 결정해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마리의 소를 모두 이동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주사위 4개를 굴렸을 때 1, 2, 3이 나오거나 또는 같은 숫자 3개가 나오거나 아니면 같은 숫자가 2개, 2개 이렇게 나왔을 때는 파워업이 됩니다. 그래서 한 마리가 두 칸을 이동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한 마리가 다섯 칸을 이동하기도 하고 또는 한 마리가 쉴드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걸 파워업을 한 다음에는 주사위 재굴림을 하게 됩니다. 자, 이동 표시가 끝난 곳은 이렇게 동그랗게 표시를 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쉴드가 있다라고 하면 네모나게 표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소가 같은 곳에 두 마리가 있을 수는 없고요. 지나가는 길이 이렇게 엇갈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나가는 길이 이렇게 지나칠 수 있지만 그 감점 요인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지나치지 않도록, 겹치지 않도록 따로따로 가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소가 이동되는 그 phase가 다 끝났다면 다음에는 이 주사위 3개를 굴려서 우주선 납치 phase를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소 이동 phase가 다 끝났다면 주사위 남은 3개 굴려서 UFO phase 진행합니다. 자, 여기 두 개는 세로 줄의 의미고요. 이 현재 같은 경우는 주사위 눈의 합 5, 5번 가로줄에 있는 소를 납치하게 되고요. 여기 남은 주사위 하나는 1, 2, 3이 나왔을 때는 가장 앞쪽에 있는 소를 납치한다. 그 다음에 4, 5, 6이 나왔을 때는 두 번째 소를 납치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현재 같은 경우는 다섯 번째 가로줄에 있는 두 번째 소를 납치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지요. 자, 그리고 여기 위쪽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사이에 세로줄에 보시면 이와 같은 표시가 있는데요. 소가 한 마리라도 이 선을 지나가게 되면 우주선 납치 phase를 한 번 더 진행한다는 의미고요. 한 번 진행할 때마다 여기 선 하나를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4번을 하게 되면 여기 up 끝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10번째와 11번째 사이에도 여기 또 한 번 있고요. 그 다음에 15번째, 16번째 지나가게 되면은 UFO phase가 두 번씩 더 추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나가게 되면 세 번 하게 되고요. 자, 이렇게 플레이를 돌아가면서 하시다가 소가 오른쪽 팜 존에 다 도착을 하거나 아니면 더 이상 이동시킬 만한 소가 없다면 게임 끝내고 점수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점수 계산은 각 소에 대해서 점수를 매긴 다음에 모두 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동 포인트당 1점씩, 도착한 일반소 3점, 리더소 5점, 납치당한 소 하나당 마이너스 1점, 라인이 겹친 경우엔 마이너스 2점씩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장애물이 없는 일반 게임이 익숙해지셨다면 나중에는 장애물을 넣은 시트를 이용해서 게임을 즐기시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게임성이나 게임 시트가 깔끔해서 한번 플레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드는데요. 인쇄하셔서 한번 플레이 해 보시면 그 재미를 더욱 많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eave Us Cows Alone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